안녕, 밖에서 봐. 무계획. 조금 더러워도 이해를 해줘. 다들 이 쿠션 좋다는 얘기 다 하더라. 요즘에 진짜 손이 많이 가. 이거 너무 예뻐. 사장 언니! 축가를 불렀단 말이야. <laughs> 이러면서 결혼식 로망 같은 거 있어? 이거 없이는 화장이 완성되지 않는다더라. 내가 10번 화장한다면 8번은 이걸 쓰는 것 같은 미친. 너무 예뻐. 이거야. 맞지? 정말요, 너무 예뻐. 여기서 잠깐 마이닝들 구독자 이벤트 가져옴. 요즘에 피부 건조해가지고 고생이신 선생님들 많지? 내가 이번에 드디어 드디어 첫 마켓을 하게 됐어, 얘들아. 영상에서도 몇 번 추천드리고 입소문난 클렌징 제품 뷰 앰플 클렌저야. 마켓 전에 우리 마이닝들 못 써봤으면 써보라고 직접 체험 이벤트를 가지고 왔어. 총 10명에게 60ml 사이즈의 클렌저를. 자세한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 확인 부탁해. 만간부. 하이하이 하이하이하이하이. 나 오늘 오랜만에 반말 겟레디윗미 찍어보려고. 지금 나가기까지 3시간 남았거든? 이제부터 같이 준비를 해볼 거야. 3시간이면 조금 빠듯해가지고 오늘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나 지금 사실 조금 떨리다. 내가 MBTI J 인간이란 말이야. 그래서 영상을 기획을 안 하고는 거의 찍는 일이 없어. <laughs> 근데 오늘 영상은 내가 진짜 무계획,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지금 왔거든? 사실 이거 자체가 <laughs> 계획이긴 한데. 그래서 화장품 쇼핑도 같이 해볼 건데 아무래도 내가 진짜 찐으로 손이 많이 가는 제품들을 많이 쓰게 될 것 같거든? <laughs> 얘들아, 조금 더러워도 이해를 해줘. 아, 진짜 지금 과부하 상태라서 <laughs> 걔 노답이거든? 요즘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쿠션은 요 쿠션인 듯? 묻어남도 없어가지고 요거를 쓸게. 그리고 컨실러는 요거 진짜 많이 쓰는 거. 파우더가 여기 있긴 한 거야? 그리고 팔레트. <laughs> 하하하. 아니야 얘들아, 이게 걷어내면은 나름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다니까? 요 팔레트 이거 진짜 많이 쓰거든? 블러셔는 요즘에 이거 진짜 많이 써가지고 이거랑 립은 내가 요즘에 무조건 쓰는 거 하트 퍼센트 이거랑 뭐를 써볼까? 얘들아 빨리빨리 해볼게. 아니 시간을 보니까 고르는데 한 20분이 걸린 것 같거든? 그러니까 빨리빨리 우리 해보도록 하자. 아니 아까 너무 건조해가지고 패드를 얼굴에 좀 붙이고 있어줬어. 아, 나 맨날 겟레디윗미 할 때마다 너무 정신없이 나가잖아. 오늘도 좀 그럴 기미가 보이기는 하는데 근데 나 오늘 얼굴 부었니? 어때? 좀 부은 것 같기도 하고. 라네즈의 립 슬리핑 마스크? 좀 듬뿍듬뿍 올려줄게. 원래 바르는 팁이 따로 있는데 지금 그게 어디 갔는지 안 보여가지고 대충 바를게. 아, 난 입술이 진짜 금방 건조해져서 엄청 듬뿍 발라야 돼. 아드망 moisture 수분 앰플인가? 이거 써줄게. 이거 거의 다 썼다, 야. 그지? 두 펌핑을 좀 듬뿍듬뿍 발라주는 편이야. 좀 남는다 싶으면 목까지도 발라주고 그러면 돼가지고. 오늘 내가 어디를 가느냐면 바로 아랑이 결혼식에 가. 1년 전인가? 아랑이가 결혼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진짜 아직 멀었구나 싶었는데 벌써 이렇게 시간이 와버렸다니. 완전 놀랄 노자. 스킨앤랩 베리어덤 릴리프 밤. 요게 되게 보습감이 좋아가지고 최대한 흡수를 잘 시키면서 센스 있게 예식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겟레디 윗미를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는 거? <laughs> 거울 좀 가져와야겠다. 너무 내가 지금 카메라 보고 하고 있다. 거울은 어디 있나? 어디로 갔나? 테이지 Calming Sun Cream in Cypress. 요즘에 좀 테스트 중인 친구여가지고 계속 쓰고 있다면서? 근데 이거 진짜 발림성이 너무 좋아. 보이니? 완전 로션같이 발리는 거? 가볍 산뜻 촉촉. 나 커피 한 잔 할게. 커피 한 잔 할래요. 아, 눈썹 해야겠네. 갤금하지 못한 게 보여. 갤금하지 못한 게. 아니 오늘 근데 겁나 추워졌다? 갑자기 날씨가 무슨 겨울이야. 아까 내가 필라테스 갔다 왔거든? 깜짝 놀랐잖아. 그래서 오늘 쓰는 쿠션이 조금 건조하려나 싶기도 하고 다른 쿠션이랑 같이 써볼까? 내가 또 요즘에 잘 쓰는 쿠션 중에 하나가 달바 글로우 핏 세럼 커버 쿠션 21호야? 아니 이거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어. 여튼 시간이 진짜 왜 이렇게 빠른 거니 얘들아. 근데 매년 내가 이 소리 하는 것 같아. 이번 연도는 또 더더욱 특히 좀 그런 느낌? 나 진짜 소량으로만 해줄 거야. 그리고 얼굴 안쪽은 최대한 터치 안 해줄게. 왜냐면 내가 좀 이따 쓸 쿠션이 더 밝아가지고 그걸 좀 더 안쪽으로 쳐줄 거거든? 이거는 진짜 컬러가 완전 내 피부랑 거의 똑같아. 아, 올해는 내가 학원 다닌 게 좀 커가지고 그래서 더더욱 시간이 빨리 갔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올해 초 작년 말 막 이럴 때 퍼스널 컬러도 배워가지고 뭐 그것 때문에도 또 정신이 없었고 했잖아? 이 쿠션이 번들거리게 그렇게 촉촉한 쿠션이 아니라 은은하게 예쁜 광채가 도는 그런 쿠션이어가지고 너무 예쁘고 요즘 계절에 쓰기에 딱 좋아. 바닐라코 화이트 쿠션. 내가 이거 추천했었잖아, 얘들아. 주변에서 써본 유튜버나 다른 친구들도 다들 만족해. 다들 이 쿠션 좋다는 얘기 다 하더라. 피부 표현도 너무 예쁘고 요즘에 마스크를 쓰기는 쓰니까 묻어남이 적으면서 겉 마무리감은 너무 번들거리지 않게 표현이 되면서도 근데 또 건조하진 않으니까 아, 좋은데? 지금 느낌? 같이 쓰기 잘한 것 같아. 이게 좀 나한테 많이 하얗기는 하거든. 너무 괜찮은 듯? 으. 아, 목엔. 그리고 뭐 이렇게 속눈썹 같은 거나 얼굴에 먼지 같은 거 묻었을 때 있지? 그럴 때는 스크류 브러쉬로 해주면 너무 좋다. <laughs> 나 지금 근데 말투가 약간 서준 엄마 같지 않았어? 나 요즘에 서준 엄마 너무 좋아하거든. 블러셔는 요거 두 개를 가지고 와봤어. 입큰의 퍼스널 무드 레이어링 블러셔 1호 피치 드리즐. 이게 또 우리 먼지나방 선생님이 참여하신 그런 블러셔인데 복멈한테 찰떡으로 나온 블러셔거든? 그래서 그런지 나한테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에 진짜 손이 많이 가. 지금 몇 시야?
What time is it? 12시 48분. 가보자고. 나 3시 20분엔 나가야 되거든, 얘들아. 그라데이션으로 싹 되어 있잖아. 이게 봄 라이트고 이게 봄 브라이트다. 이렇게 가는 거야. 요 봄 라이트 컬러를 써줄게. 얘들아, 초점 좀 잡아라. 요쪽. 잠깐만. 컨실러 안 했잖아. 컨실러를 안 하고 블러셔를 올리는 사람이 어딨노. 짠! 요즘에 진짜 많이 쓰는 거 블링글로우의 믹스매치 컨실러야. 요걸로 내 다크서클을 진짜 내가 잘 가려주거든. 브러쉬가 딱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빨아놓은 거 좀 가져왔어. 다크서클 조져버려. 아, 사이즈가 근데 너무 큰 걸 가져왔네. 이거보다 좀 더 작은 브러쉬가 좋거든? 아, 요 컬러 썼어, 여기. 난 요 컬러를 제일 많이 쓰거든. 피치 코랄 딱 그런 컬러? 내 다크서클 딱 가려주게 컬러가 너무 잘 맞더라고. 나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우리? 의식의, 아, 서준 엄마. <laughs> 서정 언니! <laughs> 서정 언니, 나 TV 나왔어. 코미디언 분들이 유튜브 하시잖아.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엔조이 커플 그분들도 너무 좋아하고 자빈드 서울 선생님의 컨실러를 써줄게. 진짜 소량만 해가지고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들 남은 걸로 눈가. 이제 진짜 블러셔를 할 수 있게 되었어. 아까 보여줬던 컬러 있지? 그걸로 1차로 약간 넓게 베이스를 깐다 라는 느낌으로 가볼게. 오늘 블러셔를 그렇게 진하게는 안 할 거거든? 오늘 또 결혼식이고 하니까 단정하고 단아해 보이고 싶은 느낌 있잖아. 난 그런 느낌으로 결혼식은 또 가져야 되는 거 알지, 얘들아? 너네 다 월드컵 보고 있는 중이야? 나 사실 이 영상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laughs> 16강 못 간 다음에 이거 영상 올라가는 거 아니겠지? 우리 16강 갈 수 있겠지? 내가 막 스포츠를 잘 알지는 못하거든? 이런 메가 이벤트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는 무조건 챙겨보는 편이야. 올림픽이나 월드컵 같은 거? 저번에 첫 경기를 했는데 우루과이랑 술집을 갔어. 스크린 막 이렇게 크게 있는 데로 갔단 말이야. 간만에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같이 응원을 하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역시 난 확신의 E인가 봐. 한마음 한뜻으로 막 응원하고 막 심판이 약간 조금 짜증나는 경우도 많았잖아. 그래가지고 다들 막 심판이 막 그럴 때마다 뭐야! 막 이러면서. <laughs> 최근에 또 추천도 했었지? 롬앤 베러댄 치크 너티 누드. 요게 약간 살짝 차분한 느낌이 있단 말이요. 또 같이 얹어볼게. 이 중앙 중심으로. 어쨌든 내가 딱 4년 전이지? 저번 월드컵 때 파티 플래너 이런 거를 배우고 있었어가지고 자격증을 그때 월드컵 파티를 진행을 했었었어. 사람들 막 초대해가지고 다 같이 월드컵 보고 게임이랑 이벤트 같은 거 마련해가지고 행사를 개최한 적이 있었거든. 근데 그때는 사실 <laughs> 월드컵을 거의 보지 못했어. 그거 약간 리더처럼 끌고 가는 역할이었어가지고 다 내가 신경 쓰고 하느라 중계를 틀 때 무슨 생중계해주는 그런 라이브를 틀었는데 와이파이가 자꾸 말썽이어가지고 자꾸 끊기는 거야.
나 진짜 기절하는 줄 알았어. 진짜 그거 제일 최악인 거 알지? 내가 그럴 때마다 심장이 그냥 발등에 떨어졌다가 그 덜컹하는 <laughs> 너무 그랬어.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 헤이즐 그레이. 그래도 그때 되게 재밌었거든. 월드컵이 또 4년 후에 딱 이렇게 돌아오니까 4년 전 막 기억도 나고 코로나가 없었을 때였으니까 또 이제 월드컵 경기 할 때 또 보러 가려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나 진짜 별걸 다 했지. 파티 플래너도 하고. 내 과가 또 이벤트 학과니까 그런 거를 했었거든. 아, 맞아. 아니, 내가 10월에 또 결혼식을 갔다 왔거든? 근데 내가 그때 축가를 불렀단 말이야. 사실 그때 진짜 겟레디윗미를 찍고 싶었어. 그런 축가하는 것도 이제 브이로그에 남겨보고 뭐 그러려고 했는데 전날에 내가 몸살이 난 거야. 결혼식 날 내가 가도 괜찮을까 할 정도로 몸살기가 있어가지고 키트도 여러 번 했는데 다 음성이 나왔어. 그래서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았고, 근데 그때 이제 몸살이 나가지고 다음날 몸 상태가 너무 안 좋고 그날 또 비가 엄청 쏟아졌어. 날씨도 너무 춥고 그래가지고 찍을 각이 안 나와서 못 찍었거든. 그래서 이번에 아랑이 결혼식 갈 때는 꼭 찍어보자 해서 지금 찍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가 약간 내가 그 안경 자국이 좀 남아가지고 쉐딩이 좀 진해 보이네? 쿠션으로 살짝. 축가가 근데 우여곡절이 진짜 많았거든. 아, 이건 진짜 나 계속 쓰는 것 같아. 루나 프로포토 피니셔. 요즘에는 진짜 이 파우더에만 계속 손이 가는 것 같아. 눈 밑에 살짝 눈썹에 파우더 처리 필수거든요. 그리고 빠르게 우리 아이 메이크업으로 넘어가자. 3CE 뉴테이크 아이섀도우 팔레트 모션 프레임. 내가 영상에서 꼭 이 팔레트 보여줘야지 했는데 이제야 보여준다. 이제야. 이거 너무 예쁨. 이렇게 반반 나눠서 핑크, 브라운 이렇게 메이크업 할 수도 있고 섞어서 써도 너무 예쁘고 화사하면서도 단아한 느낌 가야 되니까 요거랑 요거 두 개 섞어볼게. 아니, 어쨌든 축가하기 한 3일 전인가? 갑자기 같이 축가를 하기로 했던 분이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파트도 막 새로 정하고 가사도 이제 다시 외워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야. 그래서 그것도 되게 우여곡절이었고 내가 그날 아팠잖아. 근데 <laughs> 우리가 축가를 3명이서 했는데 나 말고 한 명이 더 아픈 거야. <laughs> 왜 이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진짜 왜 그러는 거야. 걔랑 나랑 둘 다 목 아프고 컨디션 안 좋고 이래서 더 막 그랬지. 축가도 우리밖에 없었어. 다른 분들이 없고. 아, 진짜 부담이 너무 되는 거야. 아, 망치면은 진짜 안 되니까. 나 파우치 털기에 나오셨다 우리 학원 선생님 결혼식이었거든. 나는 사실 막 엄청나게 떨리진 않았다? 그래도 내가 축가를 몇 번 해본 적이 있었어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좀 걱정되는 불안한 마음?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 같이 하는 동생들이 너무 긴장한 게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막 같이 떨게 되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laughs> 처음에는 조금 그랬던 것 같아. 안무 이런 것도 다 정해놨었단 말이야. 율동 같은 거? 근데 그 율동을 다 <laughs> 까먹은 거야. 나 혼자 그 율동을 하고 있는데 옆을 보니까 애들이 안 하고 있더라고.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더 멘붕 오고 약간 그런 상황? 근데 그 와중에 나도 막 안무 실수를 조금씩 하고 대환장 파티였어. <laughs> 요 컬러랑 요 컬러 섞어볼게요. 요 컬러를 더 많이 썼고 요 컬러는 살짝만. 아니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거기 있던 분들이 다 같이 막 즐겨주시고 호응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어찌어찌 뭐 잘 끝내기는 했어. 쌤한테 너무 죄송했지. 쌤은 그래도 좋아하셨어. <laughs> 우리한테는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걸 수도 있겠지만 너무 우당탕탕이어서 그때 내가 친구한테 영상 좀 찍어달라고 했거든? <laughs> 근데 그 영상 한 번도 못 봤어. 보질 못하겠어. 너무 민망해가지고. 언더까지. 진짜 이거 색감 너무 부드럽지 않아? 3CE는 진짜 이 색감 장인들. 오늘은 좀 깔끔하게 갈 거니까 이거랑 이거를 섞어서 음영을 좀 더 줘볼게. 얘들아, 너네는 결혼식 로망 같은 거 있어? 나는 되게 있는 편이거든? <laughs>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막 기획하고 이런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 결혼식을 완벽하고 멋들어진 이벤트로 기획하고 싶어. 막 성대하게 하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너무 뻔한 결혼식처럼은 안 만들고 싶다는 거지. 근데 진짜 결혼식 로망은 결혼식을 두 번 하는 거야. 요거랑 요거를 섞어가지고 삼각존에 좀 발라줄게. 삼각존은 좀 붉은빛이 들어가면 예쁘니까. 1부에는 이제 오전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친척들이랑 가족들, 진짜 일반적인 결혼식 같은 그런 분위기로 하는 거지. 그리고 오후에는 친구들 조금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막 게임 같은 것도 막 넣고 그런 파티 형식으로 만들어보고 싶은 거? 어디까지나 로망이야. 어디까지나. 그리고 나는 만약에 가능하다면 신부 대기실에 내가 가만히 앉아있기보다는 좀 돌아다니고 싶어. 그래야 좀 더 재밌을 것 같은 거? 노베브의 아이라인이야. 내 친구도 그렇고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사봤는데 너무 괜찮더라. 요즘에 또 손이 많이 가고 있어. 이거는 뮤트 브라운 컬러인데 단아한 느낌으로 가줄 거니까 좀 이런 차분한 계열의 아이라이너를 써주려고. 지금 내가 쓰는 쪽은 이렇게 붓펜 라이너고 한쪽은 펜슬이야. 아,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대? 센스 어쩔 거니? 난 점막 채울 때 무조건 붓펜 라이너로 해주고 꼬리 같은 경우는 펜슬이나 젤 라이너 같은 걸로 빼주는 편이거든. 완전 또렷하게 그려져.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뚜껑이 <clears throat> 잘 안 닫힌다. 어쨌든 나는 그런 로망이 있어. 약간 다른 사람들 기억 속에 야, 내가 얼마 전에 누구 결혼식을 갔는데 진짜 재밌더라? 되게 인상 깊더라? 이렇게 좀 기억에 남기고 싶은? 여기를 너무 길게 뺀 듯? 너무 평소 화장처럼 했다. 얘들아, 내가 눈이 이쪽이 더 작다? 오른쪽이 더 작아가지고 아이라인을 여기를 더 빼야 돼. 내가 진짜 맨날 화장할 때마다 쓰는 이 홀리카홀리카 투샷 아메리카노 아이라인을 좀 풀어줄게. 진짜 이거 없이는 화장이 완성되지 않는다더라. 아, 근데 뮤트 브라운 괜히 썼나봐. 내 오늘 렌즈랑 화장이랑 조금 덜 어우러지는 느낌이 있네. 매트한 브라운 써도 충분히 예뻤을 것 같은데. 이 섀도우로 좀 더 칠해줘야겠어.
회기를 조금 걷어내줘야겠다. 이런 거 아무도 신경 안 쓰겠지만 나는 신경 쓰이는 거 뭔지 알지? 아, 내가 요즘에 너무너무 많이 쓰는 이 글리터 써볼게. 또 홀리카홀리카 선생님이야. 홀리카홀리카 디뮤어. 골드랑 핑크 이렇게 섞인 그런 펄이거든? 코랄빛도 좀 있고 눈두덩이에다가 그래 요거지. 얘들아 이거 올리브영에서도 판다. 원래는 올리브영에 없었는데 근래 입점이 돼가지고 잔잔하게 가줄게요. 잔잔잔잔. 속눈썹을 써줄 건데 아 조금 더럽긴 한데 깜빡 속눈썹 써줄 거야. 내가 왜 속눈썹을 쓰느냐? 사실 평소에는 속눈썹을 많이 안 붙이기는 하거든? 내가 얼마 전에 그 속눈썹 불고데기를 하다가 속눈썹 끝을 태워 먹었지 뭐야? <laughs> 이 중간에만. 그래서 거기에는 꼭 <laughs> 속눈썹을 붙여주고 있어. 시간이 되면은 다른 데도 좀 더 붙일 텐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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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얘들아 근데 나 오늘 좀 반말 모드 잘하는 것 같지 않아? 나 맨날 반말 모드 할 때마다 막 존댓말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조금 잘하는 듯? 아니 나는 왼쪽 눈 붙이는 게 쉽지가 않더라. 오른쪽 눈은 내가 오른손잡이여서 편한데 손이 약간 각이 안 나와. 기분이니까 여기도 살짝 쿵? 진짜 몇 개만 붙일 거야. 마스카라는 제가 너무너무 요즘에 잘 쓰고 있는 <laughs> 잠깐만, 나 지금 또 존댓말 했네? 아까까지 잘한다고 했... 뭐야. PJ 컬링 마스카라. 이거 볼륨 타입이야. 나는 볼륨 타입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 마스카라 갈겨갈겨 해주겠어. 이렇게 해주고 살짝씩만 좀 지저분한 데만. 아직 결혼식 같은 거 못 가본 마잉도 있겠지? 나는 25살 때부터 결혼하는 친구가 있었거든? 매년 한 명씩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진짜 나이 먹은 게 너무 체감이 돼. 아니 난 아직 응애거든. 응애예요. 응애예요. 다들 이렇게 결혼을 하다니 정말. 결혼을 한다는 건 어쨌든 마음이든 경제적으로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니까 한편으로는 멋있기도 하고. 언더 마스카라 하기 전에 애교살을 해줄 건데 내가 오늘 화장을 조금 섀도우를 연하게 해가지고 이거 좀 더 색감 넣어줄게. 한편으로는 막 마음이 좀 조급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 물론 내가 막 결혼을 빨리 하고 싶다 이런 사람은 아니기는 한데 나보다 한 걸음 더 앞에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 난 아직도 내가 진짜 어린 것 같은데 이제 막 어딜 가도 내가 그렇게 나이가 어린 편이 아니고 <laughs> 곧 30이라는 게 어이가 없어. 나 정말 내가 어렸을 때는 진짜 29, 30살이면 완전 어른, 완전 완전 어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막상 돼보니까 아니야. 내 주변 친구들도 다 그렇게 얘기해. 내가 요즘에 애교살 음영템으로 진짜 많이 쓰는 친구거든? 뮤드야. 뮤드 라이너 오트 베이지? 애교살에 딱 써주기에 너무 좋더라고. 이렇게 애교살에 바를 때 약간 뭉치듯이 발리는 애들도 있거든? 근데 얘는 부드럽게 잘 발려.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어주기에 되게 편하더라고. 살짝 면봉으로 블렌딩을 해주면 되고. 짠! 요즘에 애교살템으로 너무 많이 쓰는 거. 내가 저번에도 보여줬지? 이거 베베. 와, 이거 다 깨졌는데 <laughs> 이 정도면 다시 하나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아까워가지고. 요거가 진짜 애교살에 발라주기에 너무 예쁜 화사한 피치핑크여서 내가 10번 화장한다면 8번은 이걸 쓰는 것 같은 느낌? 애교살이 확실히 좀 더 볼륨감이 생겼지. 눈두덩이에 발랐던 거 그냥 진짜 조금만 중앙에만 톡톡 얹어줄게. 언더 마스카라는 <laughs> 내가 진짜 맨날 쓰는 지베르니 마스카라, 이거 브라운 컬러. 아, 나 오늘 또 가가지고 우는 거 아니야? 진짜 결혼식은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 너네도 우는 애들 있니? 그거 결혼한다고 해서 못 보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왜 뭔가 결혼식은 눈물이 나. 부모님 인사할 때 눈물이 잘잘잘. 그래서 나는 나중에 결혼할 때 절대 감동적인 분위기로 만들지 않을 거야. 즐기고 재밌게. 난 그래도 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laughs> 축가도 막 발라드 이런 거 말고 좀 밝고 즐거운 거. 얘들아, 나 눈썹 요즘에 진짜 이거에 빠졌다잉? 단종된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아, 진짜 단종 맞나? 제발. 아리따움 아이돌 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2호 애쉬 브라운 듀오 요거거든. 얘들아, 요거 색감이 너무 자연스러워. 이거 중에서 난 이 컬러만 써주거든? 처음에 눈썹 이제 톤 잡을 때 쓰는 건데 요즘에 항상 이렇게 톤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펜슬로 그리는 것 같아. 아니, 아리따움 얘들아 알아? 아리따움 지금 점점 없어지고 있는 거? 그래서 모노아이즈도 에뛰드에 병합됐잖아. 진짜 예전에 막 모노아이즈 1+1 할 때 무조건 막 가가지고 섀도우 사고 그랬었는데. 요거 뮤드 아이브로우인데 요즘에 이거 진짜 잘 써. 내 지금 머리 컬러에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요즘에 이거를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 눈썹도 잘 그려지고 뭉치거나 이런 것도 잘 없어가지고 더 잘 쓰게 되는 친구? 오늘 근데 가면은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이 오니까 아마 나처럼 이렇게 겟레디 윗미 찍고 오시는 분들도 꽤 있지 않을까 싶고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 페리페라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이거 아마 미디엄 브라운인가? 요거 내 머리 색깔에 지금 너무 딱이야. 오랜만에 보는 친구들도 만나고 하니까 좀 놀다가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결혼식만 갔다가 밥 먹고 집에 오지 않을까. 컬러그램 밀크 영롱 하트 라이터? 너무 귀엽지 얘들아? 약간 그 큐브 치즈 같지 않아? 아, 먹어야 될 것 같고. 이걸로 이렇게 냅다 발라라 하고 나온 거긴 한데 나는 그렇게 쓰는 거는 조금 디테일이 부족해서 브러쉬로 써주는 걸 좋아하거든. 이 펄 입자의 밀도가 되게 촘촘하더라? 이렇게 딱 광을 넣었을 때 되게 예쁘게 보이더라고. 되게 예뻐. 그리고 이런 타입이다 보니까 좀 밀착력이 좋아. 발색도 잘 되고.
립이 지금 너무 고민인데 일단 좀 물티슈로 닦고 발라볼게. 쿠션으로 살짝 내가 정리해주고, 내가 요즘에 진짜 너무 많이 쓰는 하트퍼센트 1호 피치 베이지. 나는 이 피치 베이지 컬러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 내가 또 웜 톤이니까 더 그렇고. <laughs> 나 아까 쓰던 거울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이거 조그만 거 쓰고 있다잉? 이해해줘라잉? 원래 브러쉬로 하면 좋지만 브러쉬 찾기 귀찮으니까 냈다 손으로 발로. 프루티 글램 틴트 하모니. 내가 이 컬러도 진짜 많이 쓰는 컬러거든? 요거를 한번 발라보려고. 어때? 괜찮을 것 같지? 헉, 너무 예쁜데? 괜찮은데? 딱인데? 딱인데? 그치? 살짝 차분하려다가 생기 있는 그런 코랄? 오, 좋은데? 여기다가 사실 끝내도 되지만 요거 한번 더 발라볼까? 라카 누드 글로스. 복숭아 컬러인데 프루티 글램 틴트보다 더 광택이 반딱반딱한 친구야. 요거를 여기에 살짝 더 얹어보자. 광택감 더 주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미친, 너무 예뻐. 이거야. 맞지? 즉흥으로 성공! <laughs> 준비 다 하고 왔지롱. 머리는 그냥 요즘에 내가 진짜 자주 하는 머리를 했거든? 이게 그냥 내추럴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이라 가지고 이렇게 로우 번 하면서 여기 뒤에를 살짝 빼가지고 꼬랑지가 보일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 깻잎머리. 요즘에 내가 깻잎머리에 너무 빠졌기 때문에. 그리고 나 오랜만에 귀걸이도 좀 해봤다? 귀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귀걸이를 못하다가 오랜만에 한번 해봤어. 지금은 다 나았어. 깔끔한 걸로. 메이크업 먼저 볼래? 메이크업은 생각보다 조금 시간이 남아가지고 이렇게 여유롭게 소개해줄 수 있게 됐네. 평소에 하는 것보다 블러셔도 자연스러운 느낌이고 너무 진하진 않으면서도 깔끔하면서도 할 건 다 한 느낌. 그런 느낌을 내보았다. 아니 내가 진짜 이번에 입을 옷이 너무 없는 거야. 옷 좀 살 걸 그랬어. 내가 평소에 막 이렇게 단정하게 입는 스타일이 아니잖아. 되게 알록달록하고 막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결혼식에 딱 입고 갈 만한 옷이 진짜 없더라. 갑자기 날씨까지 확 추워져가지고 더 없었어. 힘들게 힘들게 고른 게 검정색 니트를 입었어. 달라붙는 요런 팔 디테일이 되게 예쁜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는 자라 니트를 입어줬고, 그리고 너무 민무늬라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목걸이도 바지 보여주려고 애쉬 브라운 이런 느낌의 와이드 슬랙스를 <laughs> 입어주었어. <laughs> 아래가 잘 안 보이니까. 위에 코트를 입을 건디 살짝 짧은 이런 코트를 입어줬어. 아니 원래는 트위드 자켓을 입고 싶었거든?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입었다가 얼어 죽을 것 같아서 <laughs> 그냥 이런 코트를 입었어. 가방은 이렇게. 어때? 이거 마르니 가방이거든? 오늘 상의가 조금 이렇게 어두우니까 조금 더 밝은 색 브라운 가방으로 포인트. 아, 나 근데 진짜 약간 적응이 안 돼. 내가 평소에 이렇게 상의를 all black으로 입는 일이 정말 없거든? 왜냐면 난 진짜 블랙이 안 어울리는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간만에 조금 <laughs> 멋진 도시 여자 된 것 같은 느낌인걸? 어때 얘들아?
<laughs> 조금 무난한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얘들아, 나 이제 진짜 나갈게. 안녕, 밖에서 봐.
이 직업병이야.
<laughs> 드레스가 뒤집어지네, 진짜. 뒤집어지지, 진짜. 내 픽도 이 드레스였어.
너 픽도 이 드레스였어?
어, 너무 예뻐.
알았어.
정말로 너무 예뻐. 좋아. 만족, 만족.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신랑 측 용역
식장 너무 예쁘다. 미쳤나봐. 어머, 웬일이야. <laughs>
왠지 너라면 빛이 있을 것 같아.
미안한데 절대 있어. <laughs> 정답.
또 얘기하다가 미니원이는 꼭 있을 거다.
맞다.
보조 배터리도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정답. 너 오늘 왜 이렇게 오늘 우아해? 아주
나도 이거 있는데.
아, 진짜?
자기가 비를 맞으면서 그래서 아 정말 뭐야.
<laughs>
그러니까 센스 있잖아. 이렇게.
아, 미치겠다. 잘 먹겠습니다. 와인 먼저. 아, 젓가락 가져올 걸.
그러니까.
귀찮아.
먹는 거야.
어.
아, 할 것 같아. 행복해.
너무 행복해.
와, 재미 언니 결혼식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치?
그치?
3년 전이니까.
그니까.
맞아, 맞아.
2018, 아닌가 19년인가?
18 아니면 19야.
그치? 그쯤이지. 허니제이가 그 결혼식장에서 한 거야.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나 보고 그때 생각나가지고 갑자기 또 새록새록 생각나는 거야. 예전에 결혼식.
다 똑같은 생각했구나?
<laughs>